13절 이후에 이 본문 말씀은요, 사실 여호수아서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15장에 보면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요. 왜 여기에 과연 이 말씀이 다시 들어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들이 쳐서 이제 얻은 땅이 기럇세벨이라는 데를 얻었습니다. 기럇세벨. 이 기럇세벨 11절에 나오는 기럇세벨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하면 지금 기럇세벨을 취하는 자에게 딸 악사를 주겠다고 했는데요. 이곳은 별칭이 책의 성이다, 그런 별칭이 있습니다. 이 이름의 뜻이 그거예요. 책의 성. 그리고 헤브론 언덕을 오르는 길에 있는 성인데요. 이곳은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런 중심지로서 그 경전들을 소장했던 곳이어서 책의 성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방 신들의 경전을 소장하는 그런 도서관이 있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을 쟁취한 후에 그 이름을 드빌이라고 했는데요. 이 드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 이름을 이제 바꾸게 되죠. 이 악사는 갈렙에게, 자기 아버지에게 이제 결혼 선물로 복을 구하죠. 복은 히브리어로 바라크인데요. 이 복을 구하면서 성 외곽에 있는 두 개의 샘을 아버지에게, 자기에게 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말씀을 보면 처음에는 그의 남편인 이제 옷니엘과 이 악사가 마치 밭을 구할 것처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려서 갈렙에게 묻습니다. 근데 갈렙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이렇게 말씀하니까, 청하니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들에게 주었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여호수아서 15장 15절에서 19절에 나오는 이 대목이 똑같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왜 이것을 사사기를 기록한 그 저자는 이 부분에다가 이 말씀을 과연 넣어 놓았을까? 그 어떤 기록에 의미나 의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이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그 진정한 복이 어떤 것인지를 상기시켜주는 그런 의도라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가 있죠. 족장 갈렙이 그의 딸에게 준 선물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기를 원하셨던 그런 복을 예시해주고 있어요.
이 남방 지역이라고 하는 곳은 어디냐 하면 그 네게브 황야라 그래요. 네게브 황야 지역인데요. 그 네게브 황야 지역은 물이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비가 매우 적은 지역에서 샘은 심령에는 아름다움을 주고 농작물에게는 물을 공급하고요. 동물들에게는 음료를 제공해 주는 아주 근원적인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들을 공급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풍성할 수 있게 하는 이 샘을 아버지에게 요구를 했는데요. 하나님이 바로 이런 근원적인 복, 생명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근원적인 복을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과연 지금 구하고 있는 것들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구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 갈렙의 얘기가 여기 나오는데요. 이 갈렙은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 첫 번째 사사, 그 사사를 등장하게 하는 어떤 그 서론적인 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갈렙은 유다 족속의 대표 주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모르는 바는 뭐냐 하면요. 이 갈렙은 원래 에돔 족속이에요. 이 에돔 족속은 누구의 후예냐 하면은 우리 야곱하고 에서가 있잖아요. 그 에서의 후예가 바로 에돔 족속이에요. 에서는 에돔 족속이죠. 그랬는데 나중에 유다 지파에 편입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에서의 후손인 그리고 그나스의 아들 여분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나스의 아들인 갈렙이 이 유다 지파 속에 편입되면서 이제 유다 지파에 가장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 되죠. 족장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에 들어갈 때 출애굽 세대 중에 이 가나안에 들어온 그러한 딱 두 사람이 있는데 여호수아하고 갈렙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말씀 여호수아 14장에 보면은요, 이 갈렙에 대해서 나오죠. 그가 나이 41대에 정탐을 하러 갔죠. 모세의 명령으로. 그랬을 때 그가 그곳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12명의 정탐꾼들이 갔는데 그 중에서 10명은 굉장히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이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믿음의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7절에 이런 말씀들이 나와요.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45년 동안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는데 내가 이제 85세이지만 강건하여 그 헤브론 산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헤브론 산지를 쳐서 능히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런 믿음의 말을 하면서 그 헤브론 산지 약속의 땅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실 것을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게 언제 이 말씀을 했느냐 하면은 우리가 그 땅을 분배한 그 장소가 길갈이거든요. 길갈이라는 곳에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지파의 족장들을 불러 모아놓고 제비 뽑기를 해요, 땅을. 그런데 그 제비 뽑기 할 때에 마음속으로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이왕이면 좀 좋은 땅을 줬으면 좋겠다. 더 많은 땅이 나에게 차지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 전부 제비를 뽑아갖고 땅을 분배받고 있는데 갈렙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더 좋은 땅을 분배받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갈렙은 그때 기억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오래전에 오래전에 자기에게 약속하셨던 그 기업을 기억했어요. 이게 갈렙이 다른 족장들하고 다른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그가 차지하려고 했던, 분배받으려고 했던 헤브론 산지는 어떤 곳이냐면 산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척박한 땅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아무도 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곳인데요. 그 이유는 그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하는, 네피림은 거인족이잖아요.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하는 아낙자손들이 살아요. 그 아낙자손들이 굉장히 강하고 또 몸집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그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기를 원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그 제비뽑기 하는 그 자리에서 이 갈렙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헤브론 산지를, 그것도 그냥 이미 다 정복된 땅을 달라는 게 아니고 가서 쳐서 내가 그것을 기업으로 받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갈렙이 특별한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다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을 때, 서로 더 많은, 더 좋은 땅을 구하려고 바라보고 있을 때 그가 기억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하신 약속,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너의 기업으로 주겠다. 이 말씀을 기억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에브라임이나 므낫세 같은 사람, 여호수아 17장인가요? 거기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 그 요셉의 지파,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 거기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너무나 많이 강성해졌고 또 자손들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배당된 이 땅이 너무 적다, 적다, 그리고 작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에게 더 좋은 땅을 더 많이 분배해달라고 이렇게 요구하기까지 합니다. 그랬을 때에 여호수아가 그러면 너희를 산지에 어느 산지를 줄 테니까 거기를 개간해서 너희 족속들이 살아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산지는 너무 척박해서 안 됩니다. 우리에게 골짜기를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골짜기 어디 어디를 또 이렇게 줬죠. 줬더니 또 하는 변명이 뭐였냐면 거기에는 철병거가 있어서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럼 뭐냐면 아주 편안하고 가서 안락하게 정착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달라고 이렇게까지 요구를 했어요. 그런데 갈렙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 이야기 속에 나타나는 그 영적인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주실 그 진정한 복, 그것은 뭐냐 하면 우리 오늘 말씀을 들은 바와 같이, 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세계 만방에 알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 가나안을 여호와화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리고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그 가나안의 신으로 그렇게 믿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것이었죠. 그리고 가나안 들어갈 때에 다 진멸하라, 다 죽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인 의미에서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 말씀 속에서 사사기를 기록한 기록자는 말을 해주고 싶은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풍요로운 삶과 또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복은 이스라엘이 구했던 복하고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당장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눈에 보이는 풍요로움, 그리고 눈에 보이는 문명의 이기들, 이런 것들이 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여호와를 그렇게 쉽게 버리고 가나안의 문명과 그리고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이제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은요, 이 예레미야가 나중에 선지자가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우상을 섬기는, 그리고 그들의 문명에 동화되어 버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곧 하나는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다.
그래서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에도 예수님이 그 수가성 여인을 만났을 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하신 말씀이 있죠. 그 말씀이 뭐냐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생명의 근원이신 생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갈렙의 딸인 악사가 이 갈렙에게 구했던 그 생명의 근원이 되는 그 생수를 구했던 것은, 생수를 공급하는 샘물을 구했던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진정한 복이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죠. 예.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이렇게 생각할 때 항상 딱 완성품으로 눈에 이렇게 딱 보여지는 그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완성품으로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가능성을 열어놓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예. 이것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16절로 이제 넘어가면요. 모세의 장인이 이제 겐 사람인데요. 그 겐 사람들이 유다 자손과 함께 어떻게 섞여서 이제 같이 거주하게 되었는가, 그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17절에서 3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불완전한 정복인데요. 제가 1장, 2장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그리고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이것을 잘 알면 선지자들이 말씀했던 그 예언서의 내용까지 다 동시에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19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들이 이제 유다와 시므온이 전쟁을 계속하고 있는데 19절에 산지 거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런 말씀이 있고요. 21절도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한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했다. 여부스 사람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족속이기 때문에 그거는 다른 시간에 더 할애해서 할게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여부스족을 쫓아내지 못해서 그들이 <clears throat> 예루살렘 접경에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3장에도 그 말씀이 나와요.
자, 그런데 27절에서 36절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쭉 읽어보면 거기에는 쫓아내지 못하기도 했고 쫓아내지 않았다고 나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쫓아내지 않았다. 네, 그런 대목들이 나와요. 나중에 사역을 시킬 때 요셉 가문이 강성하여서 사역을 시킬 때 그때는 쫓아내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가 생각할 때 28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예, 28절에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그 말씀이 나오는데 쫓아내지 못한 거하고 쫓아내지 않은 것은 굉장한 의미상의 차이가 있지요. 그런데 쫓아내지 못하였다, 쫓아내지 않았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붙여주신 전쟁이다 라고 분명히 승리를 보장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철병거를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 강하시잖아요. 철병거보다. 그렇죠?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그런데 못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쫓아내지 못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들이 불신앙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한 때문이에요. 자신들의 능력을 보고 그 전투를 자신들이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이기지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앙적인 요소인 것이죠. 그런데 28절 말씀처럼 강성해서 사역을 시킬 정도, 노예로 부릴 정도가 되니까 쫓아내지 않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쫓아내라. 그들을 하나도 없이 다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은 것이죠. 이것은. 자, 그런데요. 쫓아내지 못하기도 했고 쫓아내지 않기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쫓아내지 못한 이유, 자신들의 능력으로 전쟁을 치른다고 생각을 해서 철병거가 너무 무서웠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철병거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은 오랜 광야 생활을 그치고 청동기 문화 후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무기들이 형편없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은 이미 철기 시대로 넘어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철병거가 있죠. 우리가 기록에 보면은 사울 왕 시대에 사울 왕을 비롯해서 몇몇 지휘관들만 뭐가 있었느냐면 칼이 있었어요. 철기로 된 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문명으로 봤을 때 굉장히 뒤진 상황이었어요. 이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그들이 봤을 때 와, 대단한 거예요. 이 철병거가. 힘도 대단하고 그들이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을 지금 눈앞에 목격했기 때문에 그 철병거가 그들에게 큰 유혹으로 다가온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저들을 살려주면 우리가 철병거를 만들 수 있겠다. 철병거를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함도 있지만 이 세상이 주는 문명의 유혹들에 대해서 이길 만한 영적인 힘이 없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승리를 보장하시고 선언하신 전쟁이잖아요. 그런데 철병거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을 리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세상적인 문화가 주는 그 힘, 그것의 매력에 그들이 굴복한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이유는 또 하나 무엇일까요? 그것은 뭐냐면 세상적인 풍요로움, 가나안에 들어가 보니까 굉장히 풍요롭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정착되어 있는 생활을 하고 있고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잉여 생산물들을 통해서 굉장히 부유하게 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주 신문화, 새로운 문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것이 주는 매력 때문에 그들이 쫓아내지 못했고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건 뭐 요즘 이제 젊은 아이들 얘긴데요. 우리들은 전부 자녀들이 쓰던 거, 자녀들이 쓰던 셀폰, 전화기, 휴대폰 깨지거나 뭐 이렇게 잘못되면 그거 우리가 쓰고 애들은 다 새 거 사주잖아요. 근데 예전에 보니까 젊은 아이들이 가젯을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은 절대로 그 유혹을 못 이겨요. 그래서 그거 사고 싶어갖고 몇 날 며칠을 잠을 못 자고요. 그런 아이들을 제가 봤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지나면 또 새로운 게 나오면 그것에 또 매력을 느끼고 그것을 또 갖고 싶어하고 그러는 것을 보았거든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철병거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것 이상인 거예요. 그것 이상. 지금 우리는 말 타고 아니면 걸어 다니면서 막 전쟁하고 있는데 저쪽에서는 막 탱크 부대가 몰려오는 것과 같은 그런 것이죠. 이 철병거가 그들 앞에 있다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그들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향한 그런 신앙이 흔들린 거예요. 영적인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제가 생각하면서 적어본 건데요. 뭐냐면 지금까지 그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보았던 그 하나님.